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대발입니다. 제가 살고 있는 저희 회사가 있는 대구 수성구 지산동입니다. 자, 오늘 잠깐 차 한잔 하러 나왔는데요. 이 화단에 심겨져 있는 이게 난초처럼 생겼네요. 오호, 복륜이네요. 역시 우리나라는 또 전 세계는 수준 높은 정원에는 복륜, 중투 이런 것들이 있군요. 네, 아이, 대단하네요. 자, 정말 아름답습니다. 왜 이렇게 심어놨을까요? 바로 이게 공업이라는 것이죠. 불 없는 것보다는. 자, 또 반대편을 보겠습니다. 오호. 자, 여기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? 자, 여러분 보이십니까? 자, 여기에는 오호, 이게 중투가 있네요. 중투가. 대단합니다, 정말로. 자, 우리는 왜 이렇게 줄 들어있는 식물을 더 좋아하는 걸까요? 이게 아름답기 때문이죠. 자, 난초에 있어서 양대축이 무엇이겠습니까? 바로 중투와 복륜 아니겠습니까? 자, 우리 한국 춘란을 좀 더 깊이 이해하시게 되면 이 정원의 화단에 심겨져 있는 이런 우리 화초들과도 다 맥이 단다라는 것입니다. 자, 저는 이대발이었습니다.